안녕하세요. 코인하는 카루입니다. 지금은 오후 10시 한 7, 17분 정도 됐는데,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차트는 이더리움 W라는 차트예요. 이게 이더리움 머지 이후에 분리돼서 나온 차트인데, 전 이게 차트가 힘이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. 이게 지금 잘려서 이런 건데, 이렇게 보면은, 어, 이렇게 봤을 때 후오비 걸로 보면은, 차트가 괜찮아요. 이게 바닥부터 다지고 올라와서, 차트가 좀 괜찮아서 여기서 보면은 차트가 이렇게 힘이 좀 좋잖아요. 이제 막 출발한 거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이것도 좀 괜찮게 보고 있어요. 괜찮게 보는 이유는 단순히 지금 이렇게 급상승을 했잖아요. 그럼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어찌됐건 간에 차트에서 힘이 느껴진다라고 해야 되나요? 이게? 어, 그래서 저는 좀 좋게 봐요. 왜냐면 신규주기도 하고 이더리움이기도 하니까 비트는 숏을 보더라도 어찌됐건 여기까지 올라오고 떨어지건 아니면 여기까지 올라오고 떨어지건 간에 어찌됐건 상방을 갈 건데 루나 클래식처럼 좀 잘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루클이 이게 뭐 지금 마이너스 10% 정도 빠진 건데 근데 그래도 오른 거에 비하면 얼마 안 빠졌잖아요. 그 한 50% 70% 이게 오른 다음에 이렇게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게 비트에 맞춰서 어느 정도 이게 저항을 만난다는 그런 그림이 나오면은 한 여기쯤에서 한번 잡아볼 것 같아요. 한번 잡아보고 스탑이 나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라는 좀 그런 식으로 좀 매매를 할 것 같아요. 지금 당장은. 그리고 뭐 딱히 지금 보고 있는 게 지금 비트가 올라서 AP도 오르고 지금 이더리움도 오르고 이렇게 다 오르고 있어요. 근데도 저는 아직까지는 여기를 안 뚫으면은 아직도 계속 숏이라고 봐요. 15분봉으로 와서 이게 급등한 것처럼 보이는데 아직도 계속 숏이에요. 그리고 무엇보다 나스닥이 이게 거의 뭐 저점을 깨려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급격한 반등이 전 나올 거라고 기대를 별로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게 비트가 여기 지금 단기 만든 여기 고점을 넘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비트는 계속 숏이라고 보고 있어요. 일단은 그렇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